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이 5년 만에 부활합니다.
이번 한미 훈련이 국가 총력전 개념으로 치러질 거라고 밝혔습니다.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이 대만에 머문 기간 중국 군용기가 대만 해협 중간선을 넘어 무력 시비를.
나토가 러시아와 중국을 최대 위협으로 간주하며 신냉전 시대에 본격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2시간 넘게 전화통화를 하면서 거친 설전을 벌였습니다.
미국이 바이든의 방한을 대중국 압박전선에 한국을 동참시킬 절호의 기회로 여기고 있기 때문이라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핵심 외교 정책으로 한미동맹 강화를 꼽았습니다.
킬 체인이라고 하는 이 선제 타격 밖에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없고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북한을 주적으로 규정했습니다.
기시다 일본 총리가 오늘 개헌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자위대의 존재를 헌법에 명기하겠다는 건데요.
자위대의 존재를 헌법 구조에 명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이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후생연금 탈퇴수당으로 1,000원도 안 되는 돈을 보내왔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피해자 측은 정부가 대법원에 판결을 늦추라는 취지로 의견서를 냈다고 분개하고 있습니다.
일본 중의원 부의장을 지낸 원로 의원이
일본은 과거 한국을 식민지로 만든 적이 있다면서 그런 점을 생각할 때 일본은 한국의 형님 같은 존재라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유사시 주한미군이 한반도 외에 어느 작전 지역이든 투입될 수 있다고 중국을 겨냥한 발언으로 읽혔습니다.
미군은 기지에 자유롭게 출입하고 정식 막사를 짓도록 정상화를 요구해왔는데 첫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4년 9개월 만에 마주 앉은 한미일 정상은 어느 때보다 삼각협력을 강조했습니다.
한미일의 협력 중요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Cooperation, in my view, is essential to achieving our shared objectives.
防衛力を抜本的に強化していきたいと思っています。